하고 싶은 말 세 토막이면 충분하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 토막 영어 회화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 저는 메이슨입니다. 자, 우리 This is the last class of Unit 3. 우리 Unit 3의 마지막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Unit 3에서는 어떤 내용 배우고 있죠? 그쵸? 바로 여러분의 기분을 말하는 방법을 알아보고 있습니다. 저 어떠어떠해요. 영어로 어떻게 얘기를 하실 수가 있다 그랬죠? 그쵸? 바로 I am 하고 나서 여러분의 기분을 마지막 토막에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 어떠어떠해요 라는 문장 우리가 총 13문장 배워봤었거든요. 오늘 직접 여러분과 함께 practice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우리 첫 번째 문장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떨려요. 저 긴장됩니다. 이거 영어로 어떻게 얘기를 하시면 된다 그랬죠? 그쵸? 바로 I am nervous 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nervous보다는요, nervous 사운드로 힘을 살짝 빼가지고 얘기를 해주시면 좋아요.
Wow, you look beautiful.
Thanks, Amy. I'm super nervous.
Wow, you look beautiful.
Thanks, Amy. I'm super nervous.
Wow, you look beautiful.
Thanks, Amy. I'm super nervous.
Wow, you look beautiful.
Thanks, Amy. I'm super nervous.
Wow, you look beautiful.
Thanks, Amy. I'm super nervous.
I am nervous. 저 긴장돼요. 떨려요. 이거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갑시다. 시작. I am nervous. 한 번만 더. 시작. I am nervous. 마지막으로 시작. I am nervous 라고 하면 저는 긴장돼요. 떨려요 라는 표현 얘기를 하실 수 있고요. 자, 그럼 우리 두 번째 문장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저 행복해요. 저 기뻐요. 이거 영어로 어떻게 얘기를 하실 수 있다 그랬죠? 그쵸? 바로 I am happy 라고 얘기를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happy보다는요, 약간 happy처럼 약간 된 소리로 얘기를 해 주시면 좋아요.
Well, I just wanted to come by and make sure you're okay. I'm glad to see you're so happy.
I am happy.
Well, I just wanted to come by and make sure you're okay. I'm glad to see you're so happy.
I am happy.
Well, I just wanted to come by and make sure you're okay.
I'm glad to see you're so happy.
I am happy.
Well, I just wanted to come by and make sure you're okay. I'm glad to see you're so happy.
I am happy.
Well, I just wanted to come by and make sure you're okay. I'm glad to see you're so happy.
I am happy.
I am happy. 저 행복해요. 저 기뻐요. 요거 한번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갈게요. 시작. I am happy. 한 번만 더. 시작. I am happy. 마지막으로 시작. I am happy 라고 하면 저 기뻐요. 저 행복합니다 라고 얘기를 하실 수 있고요. 자, 그럼 우리 세 번째 문장은요. 저 슬퍼요, 섭섭해요 라는 그런 의미 얘기를 하실 수가 있었습니다. 저 슬퍼요. 영어로 어떻게 얘기를 하시면 된다고요? 그렇죠. 바로 I am sad 라는 표현이 있었죠. I am sad. 저 슬퍼요 혹은 저 섭섭해요 라는 그런 의미 얘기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I am sad 여러분과 직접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갑시다. 시작. I am sad. 한 번만 더. 시작. I am sad. 마지막으로 시작. I am sad 라고 하면 저 슬퍼요 라는 표현 얘기를 하실 수 있고요. 자, 그럼 우리 네 번째 문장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저 신나요 혹은 저 설레요 라고 얘기를 할 때 이거 영어로 어떻게 얘기를 하시면 된다 그랬죠? 그쵸? 바로 I am excited 이라고 얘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제가 강세를 어디 찍었어요? 그쵸? 바로 I에다가 강세를 꽝 하고 찍어줘. Excited 이지만 여기 몸소리 사이에 있는 T 사운드를 살짝 굴려버리면서 excited, excited 요렇게 얘기를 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요 소리를 조금 기억해서 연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I'm excited.
I'm excited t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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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am excited 무슨 뜻이라고요? 그쵸? 바로 저 신나요, 설레요 라고 얘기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한번 연습 한번 해볼게요. 갈게요. 시작. I am excited. 한 번만 더. 시작. I am excited. 마지막으로 시작. I am excited 이라고 하면 저 신나요, 설레요 라는 표현 얘기를 하실 수 있고요. 자, 그럼 우리 다섯 번째 문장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 저 우울해요 라는 표현 우리가 배워봤습니다. 자, 우울한 요거 영어로 어떻게 얘기를 하시면 된다 그랬죠?
그렇죠. 바로 I am down 이라고 얘기를 해주시면은 저 우울해요 라는 표현 얘기를 하실 수가 있었습니다. I am down. 요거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갈게요. 시작. I am down. 저 우울해요. 한 번만 더. 시작. I am down. 마지막으로 시작. I am down 이라고 하면 저 우울해요 라는 표현 얘기를 하실 수 있고요. 자, 그럼 우리 여섯 번째 문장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저 걱정돼요 라는 표현, 이거 되게 많이 쓰실 수 있겠죠. 그쵸? 자, 그럼 영어로 어떻게 얘기를 하시면 된다? 그렇습니다. 바로 I am worried 라고 얘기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worry가 아니고 worried에서 ied를 붙여주시는 거 여러분들 조금만 주의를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I am worried 어떤 뜻이라고요? 그쵸, 바로 저 걱정돼요 라는 표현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갈게요. 시작. I am worried. 한 번만 더. 시작. I am worried. 마지막으로 시작. I am worried 라고 하면 저 걱정돼요 라는 표현 얘기를 하실 수 있고요. 자, 우리 일곱 번째 문장은요. 저 당황스러워요 라는 표현으로 저 약간 쪽팔려요 라는 표현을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좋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뭐라고 말씀드렸죠? 그쵸? 바로 I am embarrassed. Embarrassed. 이렇게 여러분들 소리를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embarrassed가 아니고요. Embarrassed, embarrassed. 이렇게 여러분들 기억해 두시면 좋아요.
Don't look at me, I'm embarrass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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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n't look at me, I'm embarrassed.
자, I am embarrassed. 저 지금 당황스럽습니다. 저 쪽팔려요. 라는 그런 표현 여러분들과 직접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갑시다. 시작. I am embarrassed. 한 번만 더. 시작. I am embarrassed. 마지막으로 시작. I am embarrassed 라고 하면 저 지금 당황스러워요 혹은 쪽팔려요 라는 표현 얘기를 하실 수 있고요. 자, 우리 여덟 번째 표현은요. 아, 저 괜찮아요 라고 얘기를 하실 때 쓰일 수가 있는 표현이었습니다. 자, 대체적으로 상태는 I am fine으로 얘기를 해주시고 약간 기분으로 얘기를 할 때는 그쵸, 바로 I am good 이라고 얘기를 하시면 좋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저 괜찮아요, I am good 한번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갈게요. 시작. I am good. 한 번만 더. 시작. I am good. 마지막으로 시작. I am good 이라고 하면 저 괜찮아요 라는 표현 얘기를 하실 수 있고요.
자, 그럼 우리 아홉 번째 문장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저 놀랐습니다. 요거 영어로 어떻게 얘기를 하시면 된다 그랬죠? 그쵸? 바로 I am surprised 에서 surprise가 아니고요. Surprise, surprise에서 sur이지만 surprise가 아니고 surprise라고 얘기를 하니까 그 부분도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I'll admit I'm surprised. I'll admit I'm surprised. I'll admit I'm surprised. I'll admit I'm surprised. I'll admit I'm surprised.
I am surprised 어떤 뜻이라고요? 그쵸, 바로 저 놀랐어요 라는 뜻입니다. I am worried 혹은 I am surprised 라고 얘기를 하면서 저의 기분이 그렇게 되어졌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실 때는요, ed를 붙여주시는데요. 이 부분은 조금 더 나중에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저 깜짝 놀랐어요. 영어로 어떻게 얘기를 하면 된다고요? 그쵸? 바로 I am surprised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직접 practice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갑시다. 시작. I am surprised. 한 번만 더. 시작. I am surprised. 마지막으로 시작. I am surprised 라고 하면 저 깜짝 놀랐어요 라는 표현 얘기를 하실 수 있고요. 자, 그럼 우리 10번째 문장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우, 부러워 혹은 질투나 라고 얘기를 할 때 영어로 어떻게 얘기를 하면 된다? 그쵸, 바로 I am jealous 라고 얘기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발음 조금만 주의를 하세요. Jealous 사운드로 jealous, jealous 요 발음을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Because you didn't want him to spend time with me?
That is completely
True.
Yes, fine. It's true. I'm jealous.
Because you didn't want him to spend time with me?
That is completely
True.
Yes, fine. It's true. I'm jealous.
Because you didn't want him to spend time with me?
That is completely
True.
Yes, fine. It's true. I'm jealous.
Because you didn't want him to spend time with me?
That is completely
True.
Yes, fine. It's true. I'm jealous.
자, 그럼 I am jealous 어떤 뜻으로 얘기를 하시면 된다고요? 그렇죠. 바로 저 부러워요 혹은 질투나요 라고 얘기를 하실 때. 자, 그럼 직접 practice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갑시다. 시작. I am jealous. 한 번만 더. 시작. I am jealous. 마지막으로 시작. I am jealous 라고 하면 어우 부러워 혹은 질투나 라고 얘기를 하실 때 활용하실 수 있고요. 자, 우리 11번째 문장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성격일 수도 있고 혹은 지금 느끼는 기분일 수도 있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저 지금 수줍어요 라고 얘기를 하실 때 I am shy 혹은 저 수줍음을 타는 사람이에요 라는 얘기로 I am shy 라고 성격을 여러분들 쓰실 수도 있다 라고 말씀드렸던 거 기억나시죠? 자, I am shy, 저 지금 부끄러워요 라는 표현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갈게요. 시작. I am shy. 한 번만 더. 시작. I am shy. 마지막으로 시작. I am shy 라고 하면 저 부끄러워요 라고 얘기를 하실 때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자, 우리 12번째 문장은요. 저 외로워요 라고 얘기를 하실 때 활용하실 수 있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영어로 어떻게 하면 되죠? 그렇죠. 바로 I am lonely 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I am lonely, 저 외로워요 라는 표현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갑시다. 시작. I am lonely. 한 번만 더. 시작. I am lonely. 마지막으로 시작. I am lonely 라고 하면 저 외로워요 라는 표현 얘기를 하실 수 있고요. 자, 우리 13번째 문장은요. 아이고, 안심이 됩니다. 마음이 놓이네요 라고 얘기를 하실 때 활용하실 수 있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영어로 어떻게 얘기를 하면 됐었죠? 그쵸? 바로 I am relieved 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조금 주의를 해주실 부분은요. relieved가 아니고요. Relieved 할 때 R 사운드로 시작하는 친구들은요. 대체적으로 입이 약간 모이면서 발음이 좀 됩니다. 그래서 relieve 하면서 입이 벌려지는 게 아니고 relieved, relieved 이렇게 연습을 해주시면 좋아요. I am relieved 어떤 뜻이라고요? 아이고, 안심되네요. 마음이 놓이네요. 라고 얘기를 하실 때 활용하실 수 있는 문장이에요. 연습 한번 해볼게요. 갑시다. 시작. I am relieved. 한 번만 더. 시작. I am relieved. 마지막으로 시작. I am relieved 라고 하면 아이고, 마음이 놓이네요. 안심이 되네요. 라고 얘기를 하실 때 활용하실 수 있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유닛 3에서 총 13문장을 통해서 어떤 내용을 배웠나요?
그쵸? 바로 여러분의 기분을 얘기를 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중간중간에는 약간 여러분의 상태를 얘기를 하는 방법도 배웠어요. 어떻게 여러분들 상태도 얘기를 할 수 있죠? 그쵸? 바로 I am 하고 나서 여러분의 상태 혹은 여러분의 기분을 말하고 싶을 때는 그쵸? 바로 I am 하고 나서 여러분의 기분을 얘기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너무나 수고 많으셨고요. 우리 세토막 영어회화 우리 전국 서점 그리고 인터넷 서점에서 만나보실 수 있거든요. 앞으로 세토막 영어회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